샬롬. 오늘도 이렇게 아침을 깨워서 주님 앞에 나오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주님의 이름으로 너무나 환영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어제는 우리가 인생의 환난을 만났을 때, 곧 우리 인생의 광야를 지나갈 때 어떻게 해야 하는가, 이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문제가 아닌 하나님께 더욱 집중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간다는, 나아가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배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이 문제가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엘리사의 기도를 통해서 그것을 구체적으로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지금 아람과 이스라엘이 전쟁을 벌이고 있어요. 근데 이 아람 왕이요, 철저하게 몰래 준비해서요, 치밀한 전략으로 기습작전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계속 공격합니다. 그리고 너무 희한하게도요, 아람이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마다 어떻게 알아내는지 마치 그리로 쳐들어올 것을 미리 알았던 것처럼 이스라엘군이 기가 막히게 거기를 딱 방어진을 구축하고 있는 거예요. 아람 왕이요, 이런 상황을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혹시 내부에 첩자가 있는 것은 아닌가 군사들을 무섭게 추궁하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아람 왕의 참모 중에 한, 한 명이었던 사람이 아람에게, 아람 왕에게 이런 이야기를 해요. 왕이시여, 우리 중에 스파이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 이스라엘에는 여호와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작전을 미리 다 말씀해 주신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작전이 계속 막히는 거고 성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 곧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주어진 놀라운 축복이자 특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의 수많은 위기의 순간들마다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원수와 대적들이 내 삶을 막 공격하려고 할 때에도 나도 알지 못하는 환난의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미리 다 아시고 미리 우리를 보호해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젯밤에 잘 주무시고 일어나셨죠? 편안하게, 어, 평안한 단잠을 이루셨죠? 하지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 우리가 잠들어 있던 그 순간에 우리에게 무슨 일이 닥쳤을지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뭐 집에 있어서 안전하다고요? 아니요. 우리도 모르는 새에 건물에 불이 날 수도 있고요. 건물이 무너질 수도 있어요. 혹은 도둑이 틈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위협 속에서도 우리가 편안하게 잠을 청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밤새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때문에, 지켜주고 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에요. 사실 우리는요, 하루 종일 매 순간 큰 사고와 위험에 노출되어 있어요. 우리가 날마다 횡단보도를 이렇게 건너가지 않습니까? 혹은 이렇게 직접 운전을 하거나 뭐 대중교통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비행기를 직접 조종하시는 분도 우리 가운데 계시죠. 그때마다 우리가 아무런 교통사고 없이 안전하게 하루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절대 나의 능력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내 삶 가운데 동행하시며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덕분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자녀를 세상 속에서 철저하게 보호해 주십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은 세상 그 어떤 고난과 재앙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지켜주심을 믿기에 그 모든 상황 속에서도 넉넉하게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크리스천의 능력이고 특권입니다. 하나님의 대사라고 하는 책을 쓰신 김하중 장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어, 저는 공직생활을 오랫동안 하면서 외교통상부와 청와대 의전비서관, 주중대사, 통일부 장관 등 모든 요직을 두루 거쳤지만 단 한 번도 그 누구에게 승진을 위한 로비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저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높여주시고 또 위험으로부터 지켜주셔서 그 자리까지 갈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나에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늘 두려움과 걱정 속에 살아갑니다. 혹시라도 안 좋은 일, 어려운 일, 힘겨운 일을 만날까봐 겁이 납니다. 하지만 이것들은요, 모두 세상 사람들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 그런 걱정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자에게 때마다 일마다 하늘의 신비한 지혜를 부어주셔서 모든 위기를 비켜가게 하시고 이겨내게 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하나님께로부터 나신 자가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느니라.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말씀입니다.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시편 구십일 편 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 삶 가운데 동행하시고 늘 나를 지켜달라고, 아니 이미 지켜주심에 감사하다고 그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돌보심을 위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시고 우리 인생의 모든 환난과 역경으로부터 우리 모두를 건져내 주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아람의 침공 계획을 계획해서 아람의 침공 계획을 미리 보여주신 까닭을 엘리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날마다 기도했기 때문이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기도의 능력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건강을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나의 건강을 지켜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의 가정을 위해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나의 가정을 지켜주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면, 나의 일터를 위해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교회와 일터를 지켜주신다는 거예요. 이것이 제가 매일 새벽 여러분을 깨어서 여러분을 위해서 깨어 기도하는 이유입니다. 저는 매일 새벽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위한 영적인 방어막을 펼쳐달라고 그렇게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찾아오는 그 숱한 위험과 삶의 유혹들로부터 지켜주시기를 정말 간절히 기도해요. 사랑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하나님께 나와 기도하는 자녀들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직접 일하시고요. 반드시 일하십니다. 엘리사의 기도가 그 분명한 예예요. 하나님께서는 엘리사가 기도할 때 그를 위해 놀랍게 일하십니다. 그를 둘러싼 모든 주위 환경을 사용하셔서 그를 보호해 주시고요. 그의 앞길을 뚫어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엘리사는요, 든든한 백도 없었고 돈도 없었고 대단한 스펙도 없었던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오직 기도로 그 모든 조건을 뛰어넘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돈이 없다고 기죽을 필요 없어요. 인맥이 없다고 염려하지 마세요. 내 재능이, 내 배경이 조금 부족해도 괜찮습니다. 실망하지 마세요. 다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내가 일하면 그저 내가 일할 뿐이지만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사실을 늘 기억하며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문제는 이러한 사실이 머리로는 이해가 되는데 도무지 가슴으로 믿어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아직 우리의 영적인 눈이 띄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말씀을 보면 엘리사의 존재를 알게 된 아람왕이요, 엘리사 그 한 사람을 잡겠다고 수많은 군사를 보내서 그를 포위합니다. 창검과 병거로 무장한 군인들에게 완전히 포위를 당해버립니다. 이 모습을 본 엘리사의 사환, 종이요, 기겁해서 엘리사에게 이 소식을 전합니다. 근데 정작 죽음의 위협 앞에 처해 있는 엘리사가요, 너무 태연하게 이렇게 말해요. 육 장 십육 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여러분, 도대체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지금 단 두 명뿐이고 엘리사를 죽이러 온 저 아람 군대는 개미떼만큼이나 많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데 우리 편이 더 많다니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는 그 즉시 주위를, 주위를 둘러보지만 엘리사와 나 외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엘리사는 자신의 말뜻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 무익한 종을 위해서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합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그 순간 기도의 응답으로요, 이 사환, 종의 눈이 싹 열리는데요, 영의 눈이 뜨이게 되는데요. 그러자 인간적인 수준에 머물러 있을 때는 전혀 보지 못했던 영적인 세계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증거해요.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영의 눈이 뜨이니까요, 상황이 완전히 역전되었다는 거예요. 포위당한 건 우리가 아니라 저들이었습니다. 이처럼 여러분, 우리가 영의 눈이 뜨이면, 믿음의 눈을 뜨기 시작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의 돌보심을 깨닫게 된다는 거예요. 문제보다 더 크신 주님을 바라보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된다는 말과 똑같은 셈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우리를 둘러싼 주의 영광을 보게 된다면 우리는 결코 우리 삶의 문제 앞에서 그 누구 앞에서도 주눅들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구해야 할 것은 그저 돈이나 사람 같은 단순한 도움이 아니에요. 도리어 우리는 하나님께 나의 영적인 눈을 띄워주시옵소서, 믿음의 눈을 뜨게 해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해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뜨면요, 그 순간부터 나를 둘러싼 하나님의 군대가 보입니다. 나를 에워싼 하나님의 영광이 보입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가 너무나 분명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요, 이 험난한 세상 가운데 결코 우리를 홀로 두시지 않으시는 분이세요. 날마다 하나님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여러분을 도와주실 거예요. 매 순간 하나님의 군대들로 여러분을 둘러 보호해 주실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매달리는 자를 철저하게 보호해 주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아침마다 날마다 이렇게 선포하며 기도하시면 좋겠어요. 주여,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옵소서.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아멘. 오늘 이렇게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Only one can save. Jesus is his name. Christ alone the way. He reigns. Lord, we come again in faith, grateful for your grace. Christ alone be praised always. Risen and alive, it's Him we glorify. All our sins are washed away. We are saved by grace alone, through faith alone, in Christ alone, our hope now forever. And this we know, the cornerstone is Christ alone, our hope now forever.
Only one can save. Jesus is his name. Christ alone the way, he reigns. Lord, we come again in faith, grateful for your grace. Christ alone be praised always.
Risen and alive, Him we glorify. All our sins are washed away. We Are saved by grace alone, through faith alone, in Christ alone, our hope now forever. And this we know, the cornerstone is Christ alone, our hope now forever. Only you could save us. Only you are Savior. You and only you. Is you and only you.